신약 성경이 27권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그중에 역사서라고 하는 히스토리, 역사를 기록한 책은 한 권 이 사도행전입니다. 물론 굳이 꼽으라면 사도행전에 앞서서 쳤던 일부에 해당하는 누가복음도 역사서에 해당하겠지만, 그러나 성경의 학자들은 누가행전을, 누가복음을 사복음서에 편입했지 역사서로 분리해놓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같은 맥락으로 이어가는 누가복음이 일부였다면 사도행전이 2부가 되는 누가의 편지 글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에 특별히 사도들의 발걸음, 발자취들을 다 기록해놨는데 사도란 뜻이 뭔지 아십니까? 사도란 보냄을 받은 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쉽게 이해하려면 대사들을 알 거예요. 대사. 우리나라에도 중국 대사들도 와 있고 인도 대사들도 와 있고 뭐 인도네시아 대사들도 다양하게 와 있습니다. 그 사람은 그 각 나라에서 대표로 대통령인 것처럼 총수인 것처럼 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 택해서 사도라 부르셨고 그들의 일대기를 기록해 놓은 일부의 분량이긴 하지만 그것을 우리는 사도행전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사도행전의 대부분은 몇몇 사도들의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지만 반면에 13장 이후로 선교지에서 큰 역사를 드러내는 한 사람이 있는데 바로 그 사람이 누구냐? 사도 바울입니다. 사실 바울은 12사도의 문화에 들진 않았지만 예수님께서 그를 직접 불렀고 직접 훈련시켰고 직접 새롭게 세워서 훗날에 사도로, 자칭 사도로 그렇게 칭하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사도 바울을 얘기할 때는 바울은 이렇게 하기보다 사도 바울은 해가지고 12명의 사도 바울을 갖다 그 반열에 맞춰주는 그런 은혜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그 12사도가 아니었지만 제비뽑기에서 사도가 된 사람도 있는데 맛디아라는 사람이 있죠. 근데 사실은 성경서에서 맛디아의 역할에 대해서 거의 내용이 없습니다만, 물론 그도 믿음에 신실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도로 부름받았겠지만, 그러나 원칙적으로 따진다면 굳이 조금만 더 템포를 늦추고 기다렸다면 그 가룟 유다의 비었던 자리를 바로 이 바울이 채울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지 않았을까, 나름대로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 누가복음이나 이 사도행전은 그 수신자가 정확하게 정해져 있어요. 누굽니까? 우리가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데오빌로라는 사람이, 데오빌로. 한번 따라해보세요. 데오빌로, 데오빌로. 이 데오빌로라는 이름 자체가 뭐냐면 당시 그리스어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혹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 그러다 보니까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이 사람에게 이 서신서 사도행전과 또 누가복음이 쓰여졌죠. 물론 역사서입니다만은 편지글로 쓰여졌으니까요. 그래서 이 누가복음 1장 3절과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바로 데오빌로 각하여라고 부르면서 이 편지는 당신에게 보내는 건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사역하셨는지, 또 그 은혜 가운데서 부름받았던 사람들이 바로 사도들이 어떻게 사역했느냐 갖다가 내가 이렇게 편지로 당신에게 보냅니다 하면서 그렇게 글을 썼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24장까지, 사도행전은 28장까지 그렇게 써나간 우리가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데오빌로 누구냐 했을 때에 성경에서 데오빌로 이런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지만 당시 추론으로 해볼 건데 편지의 성격을 또 편지에 쓰는 용어를 이렇게 보건대 보통 사람은 아니었을 거다. 로마에서 크게 변화된 사람, 로마에서 큰 지위를 갖고 있다가 예수 믿고 그렇게 새롭게 변화된 사람이었을 거다라고 하는 그런 추론을 해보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그 이름 뒤에 우리가 흔히 보았잖아요. 뭐라고 부릅니까? 데오빌로 각하여 합니다. 옛날에 우리나라도 대통령을 부를 때 뭐라 그랬습니까? 박정희 대통령? 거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대통령 각하. 김대중 대통령 각하. 이렇게 불렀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대통령이 높은 자리에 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점점 깎아내리고 깎아내리고 깎아내리다 보니까 그냥 대통령 이렇게 그냥 끝났어요. 대통령 부인들도 우리 아주 높여놨죠. 영부인, 제일 우두머리의 부인이라서 영부인 그러는데 지금은 그렇게 영부인이라고 잘 칭하지 않습니다. 그냥 대통령 부인 뭐 이렇게 흔히 말하죠. 근데 이 데오빌로는 그런 보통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는 그 누가의 호칭에서 우리는 충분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도행전 초대 성도들의 그 기도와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적 역사를 갖다 풍성하게 다룬 그런 내용들이에요. 다른 어떤 서신서에서도 볼 수 없는 그런 수많은 기적들과 어떻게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는지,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어떻게 사도들이 사역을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역사가 나타나는지 아주 조목조목 기록해 놓은 것이 바로 이 사도행전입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예수님의 승천 같은 경우도요, 사도행전은 아주 보다도 확실하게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보는 데서 하늘로 올림받은 그 승천에 대해서, 또 어떻게 우리에게 성령이 오셨는지, 이 땅에 성령을 보내주셨 약속했는데 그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신 것을 사도행전 2장에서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도행전을 보면 볼수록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는 제가 이번 주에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라는 영적 타이틀을 가지고 나가는데 수많은 기적적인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예수님 하셨던 기적들, 구약의 믿음의 역사를 이뤘던 선지자들이 하셨던 기적이 바로 오늘 사도들을 통해서 똑같이 재현되어진 역사가 일어나는데, 그 큰 기적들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들을 들라면 죽은 자를 살리는 기적들인 것이죠. 죽은 자를 살리는. 베드로를 통해서 죽은 자가 살아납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죽은 자가 살아납니다. 이건요, 아주 놀라운 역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행전을 통해서 그 수많은 사람들이 그 기적을 보고 주께로 돌아온 역사가 날마다 되어가는 걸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앉은뱅이를 일으키시잖아요. 근데 사도행전에서도 처음 사역 시작하면서 일어났던 사건이 뭡니까? 평소에는 그냥 보고 지나갔던 사람인데, 평소 그냥 스쳐 지나갔던 사람인데, 이 사도들이 바뀌기 시작하니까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니까 그냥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뛰고 걷게 하면서 예배 드리지 못하던 자를 예배 드리게 하더라는 거예요. 제가 지난 어제도 그랬고 그저께도 그랬고 포커스, 기적의 포커스는 항상 뭐 있다 그랬냐면 하나님의 복음에 있다 그랬고 하나님을 믿게 하는 데 있다 그랬습니다. 더 나아가서 예배 드리게 하는 데 있다 그랬습니다.
수많은 기적들을 이뤘던 그 결정적 요소들은 뭐냐? 결국은 하나님 앞에 이끌림 받는 그런 은혜들인데 바로 사도행전에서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죠. 또한 특별히 사도행전 4장을 보면요, 사도들이 담대하게 기도하니까 공회에서 그 수많은 위협들이 있었지만 거기서 다 해결되는 그런 은혜를 봅니다. 어떤 고난과 어떤 아픔이 있어도 다 문제가 해결됩니다. 그리고는 사도행전 8장을 보면 사마리아 수많은 사람들이 성령의 급하게 강한 은혜 역사들을 경험하게 되기도 하고요. 또 다락방이 되었던 다비다가 바울의 기도로 살아나는 그런 역사들도, 베드로가 그렇게 살아나는 역사들 있었던 것이죠. 베드로가 다비다 일어나라 그랬더니 죽었던 다비다 일어나는 그런 기적적인 역사들이 사도행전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는 참으로 신실한 사람 고넬료 집에 그 온 가족이 통으로 구원받는데 하나님께서 환상으로 베드로에게 보여주시고 그 환상에 아멘하고 달려가서 말씀 따라 순종했더니 고넬료의 가정이 전적으로 다 예수 믿고 돌아오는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그것이 이제 사도행전 10장 1절부터 48절에 아주 긴 본문을 통해서 역사하고요. 그리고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중에 대부분의 본문들이 다 내용이 일부만 읽었습니다만은 그렇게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던 베드로인데 아주 쉽게 감옥에서 탈출되어서 나오는, 그것도 자의적 탈출이 아니라 천사를 보내셔가지고 하나님께서 감옥문을 열으셔가지고 나오게 하는 그런 기적적인 역사들을 이루죠. 그리고 이 비슷한 사건이 또다시 일어나는데 그것은 뭐냐? 우리가 잘 아는 바울과 실라가 어디서? 그 빌립보 감옥에서 찬송하고 기도할 때에 옥문이 저절로 열리고 간수장이가 자결을 하려고 할 때에 스톱, 죽지 마라, 우리가 여기 있다 하면서 그의 자결을 멈추게 했던 것이 바로 사도행전에 나오는 16장 25절 이하에 나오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리고는 그 사이에도 많은 기적들이 일어나겠습니다만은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준 역사가 있었는데 그게 뭐냐? 우리가 수많은 배를 타고 항구로 항구로 여행을 하다가 로마로 가기 위해서 여행을 하다가 배가 완전히 파손돼가지고 한 섬 멜리데라는 곳에 도착하는데 그 멜리데 섬에서 불을 쬐는 동안에 그 불 속에서 뱀이 나와가지고 사도 바울을 물게 됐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봤을 때에 이 바울이 그렇게 뱀에 물린 걸 보고 이 사람은 정말 죽어야 될 사람이라고 사람들이 그렇게 지칭했었습니다. 그런데 웬걸 뱀에게 물리고도요 툴툴 털어버리고 아무 일이 없었던 것처럼 그걸 사도 바울이 살아난 거예요. 문제가 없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때 뭐라 그러냐? 시스라 허메라고 하는 그런 그들이 불렀던 신들의 이름을 갖다가 바울에 붙여주게 됐었죠. 그만큼 하나님은 복음을 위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거예요. 배가 완전히 파손해도 죽지 않고 한 사람도 상하지 않고 온전히 로마까지 다 이르게 하시는 것이 바로 한 사람 바울이 로마에서도 복음을 전해야 하리라고 하는 그런 대명제 숫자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저희는 삶 속에서도요, 오늘 살아가면서 다양한 기도 제목이 있고 우리가 살아 존재해야 될 분명한 어떤 목적이 있다면 그것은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물론 여러분들은 뭐 그냥 교회 오면 되는 거지 뭐 이걸로 끝날지 모르겠지만 때로는 뭐 생각나면 교회 오고 오고 싶으면 오고 말고 싶으면 말고 그런 사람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고요. 예수로 충만할수록 우리 속에서는 뭐가 드러나냐면 이 예수를 자랑하리라는 거예요. 그게 사도행전 전체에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 수많은 기적이 일어났던 은혜 목적이 뭐냐? 하루에 3,000명, 5,000명이 믿고 주께 돌아오는 그런 역사들이었거든요. 한 사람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어갈 때에도 한 기적적 역사가 일어나는데 그게 뭡니까? 보좌 우편에서 벌떡 일어난 예수님을 스데반이 바라보았던 그 역사적인 장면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었는가? 그것은 죽어가면서까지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던 스데반의 말씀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스데반의 스토리가 6장부터 7장까지 쭉 이루어지고 7장에서 맞춰지는데 그 스데반의 그 죽으심 때문에 한 사람이 새롭게 부름을 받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 바로 사도 바울이었던 것이죠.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마음에 다짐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믿는 것은 주의 복음을 위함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만약에 내가 병 나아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병 나음에 대한 목적이 뭐냐? 그것은 내가 더 건강해가지고 더 열심히 일하면서 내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게 돼야 됩니다. 이거보다 더 이상 더 이하는 없어요. 목회자인 저도 마찬가지. 왜 내가 이 강단을 지켜야 되느냐? 그 이유는 자명합니다. 한 가지예요. 그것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다. 오늘 이렇게 전도를 나가서 바깥에서 있는데 늘 있는 트럭 장사, 또 이렇게 보면서 들었던, 야, 진짜 저분들 고생한다. 이 더위에 가만히 있어도 막 땀이 줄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그 자리. 그들의 목적은 과일 장수의 목적은 과일 파는 거예요. 과일 파는 거. 과일 파는 거. 수북이 지나가는 과일 사길 바라는 그 기대. 그렇다고 우리 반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존재하는 분명한 목적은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 전파라고 하는 이 대명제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가 오늘 품어야 될 사명이고 이번 한 주간 동안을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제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베드로가 옥에 6절에 이렇게 했습니다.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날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쇠사슬에 매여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지키더니 군인이 베드로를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 사이에 베드로가 있습니다. 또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또 옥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거는요, 우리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절대로 도망갈 수 없는 상황이다. 여러분, 그런데 사실 이 문제가 있을 때에 절대로 도망갈 수 없는, 피할 수 없는 상황인데 이 한 사건 때문에 한 집에서 뭐 하고 있어요? 이 베드로가 무사히 옥에서 나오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옥에 갇힌 건 베드로인데 애가 타는 것은 기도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사람들은요, 애가 타는 거예요. 응답이 오길 바라는 그런 마음 가지고. 오늘 우리가 그러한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아들 놓고 간절히 기도하면서 애가 타는 마음, 또 때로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놓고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애가 타는 마음, 혹은 또 어떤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서 애가 타는 그 마음들이 있을 텐데, 오늘 이 사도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에 정말 애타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돼요? 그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줄 믿습니다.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왜 그렇게 베드로는 여유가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날이면 죽을지도, 헤롯이 다음 날이면 잡아내서 죽여버릴지도, 왜냐하면 이미 한번 죽여본 적이, 야고보를 죽여본 경험이 있던 헤롯입니다. 베드로 정도는 문제될 게 없, 베드로 죽이면 다 죽이는 거예요. 베드로 죽이면 다른 사도들은 볼 것 없이 다 죽일 수 있어요.
예전에 한 어느 총신 잡으면 다 잡을 줄 알고 총신을 잡으려고 그랬어요. 한국의 신학교의 대표적인 신학교가 우리 총신대학교인데 총신대학교를 갖다가 교과부에서 잡으면 학교는 그냥 무너지게 돼 있거든요. 다른 신학교들은. 그런 것처럼 베드로만 잡으면 끝날 거라고 여겼었어요. 그런데요, 기도하는 사람들 때문에 베드로를 손댈 수가 없었습니다. 참으로 여유 있는 베드로는 오히려 쿨쿨 잠을 잘 수 있는 그에게 평강이 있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한번 따라해볼까요? 진짜 믿음은 평안이 있습니다. 그러지 못할 때가 많거든요. 저도 사실 이 베드로 같은 그런 여유 있는 그런 평강이 내게 있기를 날마다 소원해 봅니다. 여러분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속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좋은 평안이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제가 어제도 여러분의 이름들을 불러가며 가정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했을 때 여러분 가운데 오길 주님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주님의 여러분한테 내 인생의 그 예수를 인해서 평안해지고 여러분에서 중보하며 그런 기도자들 때문에 평안하게 주님. 할렐루야. 어제도 그렇고 그저께도 그렇고 우리 사모님이 아주 대성통곡하면서 교회와 성도들을 기도했는데 그 기도 소리가 그냥 흩어지는 한순간의 기도 소리가 아니고 여러분의 가정마다 여러분의 기업마다 찾아가셔서 평안 주는 그런 은혜의 소리가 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베드로는요, 자신의 상황에 대해서 절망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 나름대로 생각해 봅니다. 그가 내 뒤에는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야. 물론 이렇게 해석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나는 비록 옥에 갇혀도 내 뒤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나는 감옥에서 나갈 수 있을 거야. 아마 이런 믿음은 절대 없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야고보가 죽어가는 거 같잖아요. 야고보는 보통 야고보가 아니거든요. 근데 야고보가 죽어나가는 거 같잖아요. 그럼 뭐냐? 하나님의 복음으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은요, 죽음조차도 두렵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죽음조차도 두렵지 않은 그 믿음 갖게 원합니다. 그러면 때로는 우리가 아프고, 때로는 우리가 병들고, 때로는 우리가 뭐가 평안과 감사가 찾아오는 줄로 믿습니다. 특히 베드로는요, 그렇게 갇혀 있지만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갇혀 있었을 거예요. 어떤 희망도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는 여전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이 더해간 줄 믿습니다. 왜 그러냐? 예수님께서 처음 부활하시고 제자들을 만났을 때에 가장 첫 번째 던졌던 메시지는 뭐였습니까? 샬롬이었어요. 샬롬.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모든 사람이 가장 두렵고 떨 때에 토닥여주면서 괜찮아 그 말 한마디처럼 오늘 우리 주의 성령이 갇혀있는 베드로에게 토닥거리면서 말씀했을지도 모릅니다. 평안하라, 평안하라, 평안하라. 안심하라, 네 두려워 말라 했던 그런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유령처럼 나타났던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 내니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던 것처럼 베드로의 상황과 형편과 처지에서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음성이 오늘 이 밤에 이 베드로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같은 은혜를 들려주길 주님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는 정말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는데 어디에도 이적 기적 역사는 잘 없습니다. 주의 사자가 등장하고 그 옥중에서 광채를 비치면서 베드로 옆구리를 갖다 쳐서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현상이에요. 옥 안에 갑자기 빛이 비치고 옆구리를 툭툭 쳐가지고 베드로를 깨우는 그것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처럼 이 누가는 기술해 주었습니다.
그리고는 급히 일어나라 하면서 쇠사슬이 자동으로 철컥철컥 손에서 벗어지고 발목이 차던 착고가 철컥철컥 걸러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급히 일어나라 말씀하시는 이 말씀 한마디는 베드로를 그냥 두시지 않는 하나님인 줄 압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도 그냥 두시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줄 믿습니다. 우리는 너무 편하고 너무 좋은 곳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잘 경험하지 못하지만 정말로요, 여러분, 조금만 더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얘기를 들어보세요. 고난 중에 있는 선교사들에게 얘기를 들어보세요. 이와 유사한 기적들은 얼마든지 나타납니다. 할렐루야. 얼마든지. 정말 절대적으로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산도할 때에 이와 같은 은혜의 역사는 여전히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드러나기 원합니다. 우리가 인생의 감옥에 갇혔을 때 두려움, 우리가 느끼는 죄책감, 실패의 그 모습 속에 있을 때도 여전히 주님께서는 우리를 들어서시기 위해서 우리 인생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일어나라 말하는 줄 믿습니다. 사실 오늘날 저만이 아니라 모든 목회자들이 이 메시지가 필요합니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오늘날 모두가 위기입니다, 환난입니다 말하고 그럴 때 우리가 살아가고 있거든요. 그때 주님께서 오늘 저를 비롯한 모든, 또 모든 이 땅에 혹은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하시는 내 메시지가 들려지곤 합니다. 그리고는 원상 회복시키시는데 우리가 읽었던 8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했다. 아니, 옥문이 묻혔고 옥문이 닫혔고 옥 밖에는 또 간수들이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천사가 따라오라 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천사가 이끌어가는 줄, 이 아름다운 은혜를 갖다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창세기 19장에 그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 조카 롯을 아브라함의 그 간절한 기도에 조카 롯이 그렇게 불구덩이 소돔과 고모라에서 천사가 가가지고 억지로 끌고 내려올 정도로 그런 살리심의 은혜가 있잖아요. 어찌 보면은 오늘 이 사도행전 12장 말씀과 어쩌면 그렇게 해서 조카 롯을 건져낸 하나님의 은혜가 똑같은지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렇게 간절히 조카 롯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마가의 집에 모여서 간절히 하는 여인네들의 기도가 결국은 응답으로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가 실망치 않게 되기 원합니다. 오늘 이런 천사의 은혜에 이끌림 받기로 한다면 우리들도 천사가 오셔서 우리 인생의 문제에 개입해 주시기를 원하는 간절한 기도가 여러 가지 있기 원합니다. 누굴 위해서요? 바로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의 아들, 딸들을 위해서, 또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이러한 은혜가 기다리게 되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간절히 기도했다 그랬잖아요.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다 그랬어요. 그러니 얼마나 기도했고 얼마나 기도했으면 그 사람들이 베드로가 옥에 나왔는데 계속 기도하고 있었잖아요. 아브라함은 생명을 걸고 6번이나 하나님 안 됩니다, 하나님 안 됩니다 하면서 숫자를 줄여나갔잖아요. 여러분, 기적은요, 그 간절함이 있는 곳에 역사가 나타난 줄 믿습니다. 그렇게 천사의 이끌림 받으면서도요, 베드로는 어떤 마음이 들었습니까? 비몽사몽이었어요. 이게 현실인가, 이게 꿈인가 생신가 하는 그런 표현을 갖다가 우리 9절에서 쓰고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12장 9절을 같이 한번 12장 9절 같이 다 같이 시작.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저도 가끔 꿈을 꿀 때에 꿈속에서 이렇게 말하는 적들이 있었어요. 야, 이거 꿈이었으면 좋겠다. 이거 꿈이었으면 좋겠다. 때로 너무 힘든 일이 있을 때에 꿈에서 너무 힘든 일을 경험할 때에 야, 이거 꿈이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다행히 진짜 그게 꿈이었던 그런 적들 여러 번 경험했습니다. 물론 저와는 전혀 다른 차원의 이런 생각이었겠습니다만은 얼마나 이 베드로도 놀랐겠습니까? 말도 안 되잖아요. 어떻게 양손에 찬 착고가 끌어지고 양발에 찬 착고가 끌어지겠습니까? 어떻게 양쪽에 군인들이 있는데 그들을 터치하지 않고 그들이 깨지 않고 베드로 혼자서 깨어나서 나갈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그 철저하게 지키는 그 문이 열릴 수 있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하시면 말도 안 되는 일이 말이 되게 하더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나라 말도 안 되는데 말이 되게 한 역사를 써간 전 세계 대한민국 같은 나라가 없는 거예요. 전 세계가. 대한민국처럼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정말 가난한 나라에서 꽃을 피운 그런 나라는 전 세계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언제 그 역사를 써갔습니까? 그것은요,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았을 때예요. 1950년대, 1960년대, 1970년대, 80년대, 90년대 아무도 없는 사람들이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했어요. 오늘도 강원도에서 기도원 설교하는 목사님께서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설교 딱 한 시간만 하래. 내가 1시간 반 했더니 목사님 다음에 그렇게 1시간 반 설교하면 안 됩니다. 막 그러시더래요. 그 기도원의 원장. 그래서 딱 60분. 근데 예전에는 오살리 기도원, 강남 금식 기도원을 가보면 설교 1시간이 어디, 설교했다면 11시, 12시 돼야지 끝나는 거예요. 예전에 부흥회 하면요, 그 옆에 있는 왕성교회 원로 목사님, 길자리 목사님 와서 부흥회 하시면요, 밤 11시에, 7시에 예배가 시작되는데 밤 11시에 설교가 끝나요. 그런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한국교회가 자라갈 수 있었어요. 그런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한국의 교회사를 써가는 획기적인 그런 나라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 역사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하는데 이게 꿈이야 생시할 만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한울자매에게 하나님의 기적이 임해가지고 자매가 믿음으로 사는 사람 되길 꼭 바랍니다. 하나님의 믿음, 성경 보고 싶어가 안 달라는 그 믿음이 우리 자매님에게 성령이 역사하셔서 그런 감동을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무감각한 것은 뭐냐면 죽은 사람이에요. 죽은 사람 꼬집든 물어뜯든 아무 소용이 없어요. 깨닫지 못합니다. 오히려 하루 이틀 시간이 지나면 시신에서 썩은 시커먼 물만 흘러나오더라고요. 제가 그런 걸 보았거든요. 반면 살아있는 사람은요, 배고파하고요, 때로는요, 힘들어 한 자세를 가만히 두지 못해요. 그런 오늘 우리의 주의 성령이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의 망치질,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께 주신 가길 주여. 그리고는 마침내 이 사도 베드로가 나오게 되죠. 10절에 보면요, 더 적나라하게 표현해 줍니다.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니 문이 첫째 문이 있고 둘째 문이 있는 거예요. 첫째 군 파수꾼들이 기다리고 있고 둘째 파수꾼들이 경비 서고 있는 그런 지역이에요. 근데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또 통한 새 문에 이르렀어도 아무 문제 없어요. 문이 어떻게 돼요? 저절로 열리는지라. 문이 저절로 열렸어요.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며 천사가 곧 떠나더라. 문이 저절로 열리니 그 후에 안전한 자리까지 간 이후에 천사가 떠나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은혜 역사가요, 오늘 우리들 가운데 임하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 임하기 원합니다. 오늘 제가 일부러 사도행전을 이렇게 쭉 개론적으로 많이 했는데 김기사님 오실 줄 알고 더 제가 준비를 했는데 안 오셔가지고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만은 모든 얘기에 사도행전적 역사들이 가정마다 기업마다 일어나길 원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그런 모습 있게 되기 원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기적이 오늘 이 옥의 철문을 열어주듯이 우리 인생에 닫혀있는 문, 갇혀있는 문, 우리 아이들의, 사실은 아이들 우리가 자유로울 수 없잖아요. 아이들에게 갇혀있는 족쇄 채워놓고 있는 그런 악한 사단의 족쇄들이 끌려지기 원합니다. 사단의 착고들이 끌려지기 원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사로잡고 있는 악한 영들이 떠나가기 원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자유로워가서 그들이 회복돼서 하나님 앞에 기뻐 뛰며 춤을 추며 돌아온 은혜가 있기 원하고, 그 기도 자리에 돌아갔을 때에, 그 기도하는 사람들이 돌아갔을 때에 사람들이 깜짝 놀라는, 정말 베드로가 살아나는 것을 그들이 보잖아요. 그럼 뭡니까? 아하, 우리가 간절히 기도했더니 우리 베드로 사도가 살아나왔다고 하는 기뻐 뛰며 춤을 추는 그 사도들의 그 아름다운 은혜, 성도들의 그 은혜가 결국 사도행전을 28장까지 써가는 역사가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그런 은혜가 되어가기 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는 베드로의 이 아름다운 은혜 사건, 기적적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 이성으로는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지만, 그러나 우리의 기도 속에 혹은 중보자들의 기도 속에 하나님 일하신다라는 것을 경험하는 그런 복된 성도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는요, 약해요. 우리는 부족해요. 그래서 우리는 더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